이번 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닷새 동안 광주는 춤의 열기로 또 젊음의 에너지로 한껏 달아오르게 됩니다. 국내외에서 참가하는 천이백 명의 댄서들이 광주에 모여서 경합을 벌이는 대한민국 대표 스트릿댄스 대회가 바로 개막을 했는데요. 이 대회를 주최한 광주의 댄스팀 빛고을 댄서스의 주축 멤버 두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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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빛고을 댄서스의 힙합 댄서 프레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다음으로는 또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빛고을 댄서스의 waacking을 담당하고 있는 위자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보니까 이 스트릿 댄서분들이 다 예명을 사용을 하고 계세요. 지금 두 분도 예명을 사용하고 계신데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거든요. 먼저 프레시님부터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본명이 신선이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프레쉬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는데 어, 보통은 이제 해외에서도 이름을 좀 많이 편하게 알리기 위해서 영어 이름으로 조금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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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위자드님께서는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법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제 춤추는 것도 비슷하기도 해서 이제 위자드라는 예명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댄스로 또 전 세계가 하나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영어 이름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궁금증을 가지실 것 같아요. 도대체 배틀라인업 뭐냐, 그 대회를 왜 광주에서 여느냐 궁금증 있으실 것 같거든요. 스트릿 댄스가 뭔지, 그리고 배틀라인업은 어떤 대회인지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광주가 문화예술의 도시이다 보니까 어, 좀 그거의 의미도 있었고 저희 연고지인 광주에서 어, 저희가 하고 있는 스트릿 댄스가 좀 더 활발하게 활성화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어, 일단 스트릿 댄스는 즉흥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시돼서 거기에 또 맞춰 배틀이라는 문화가 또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거기를, 그것을 이제 저희가 하고 있으니 한번 우리도 광주에서 좀 유명하신 댄서분들을 불러 모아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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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해서 마음먹어서 시작하게 된 대회가 벌써 십 회째를 맞았잖아요.
네.
지난 사월에 한밤중에 열한 시에 접수가 시작이 됐는데 삼 분 만에 마감이 됐다고 들었어요. <laughs>
난리가. <laughs>
난리가.
네, 이런 거를, 이런 반응을 좀 예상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완전 예상을 못했다고 하면은 거짓말인 것 같기는 하고, 사실 작년에도 이제 참가 신청 오픈을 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번에 참여를 해주셔서 빠르게 마감이 됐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번 연도에도 혹시나 그러지 않을까 생각은 하긴 했지만 삼 분 만에 마감될 거라는 건 생각을 못했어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솔직한 반응이네요. <laughs> 그 배틀라인업이 칠 회째부터 이제 KBS 광주와 함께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는 빛고을 댄서스에서 주도를 했단 말이죠. 어떤 단체길래 이런 대회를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저희도 어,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우리는 도대체 뭐 하는
네.
<laughs> 뭐 하는 사람일까?
사람들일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 저희는 그냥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고 근데 그 모습을 다들 너무 예쁘게 잘 봐주셔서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요즘, 요즘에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라인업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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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틀라인업 대회가 시작이 되는데 그럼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도 시청자분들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총, 어, 저희가 사 일 동안 이제 배틀을 진행을 하는데요.
네.
이제 참가하신 분들이 이제 첫 번째 날에는 모여서 예선을 진행을 합니다.
네.
각 이제 장르별로 심사위원분들이 계시고 이제 본선에 열여섯 명이 해서 열여섯 명이서 이제 십육 강부터 배틀을 진행을 해서 계속 이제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심사를 하시고 올라가서 우승을 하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네. 아, 정말 듣기만 해도 이제 흥미진진한 시간이 시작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다면 댄스 장르별로 어떻게 추는 춤들인지 궁금해지죠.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는 프리스타일 힙합.
오.
프리스타일 힙합이군요.
네, 바운스와 아이솔레이션과 멋있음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laughs> 멋있음이
네.
장르라고.
중요하군요.
그쵸, 멋있음이 중요합니다.
네.
힙합 음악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Wow, put your hands up, yeah.
<laughs> 힙합.
힙합.
저런 손짓에 보면 또 흥도 오르고 이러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같이 추는 기분?
네. 이건 어떤 댄스인가요?
이건 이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사용해서 팝이라는 동작을 사용해서 추는 춤입니다.
네.
Popping입니다.
Popping이군요.
네.
보통 가요 댄스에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popping.
음,
그죠?
맞아요.
맞아요.
좀 더 대중적이고 익숙한 그런
그렇죠.
네.
장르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장르는 제가 하고 있는 장르인데요. 이제 포즈와 디스코 음악에 맞춰서 화려한 동작을 펼치는 waacking이라는 장르입니다.
네.
우, 네,
Waacking이군요.
Married, Kiki, 빛고을
마리들. 히히.
빛고을 댄서스
Dancers.
예.
네.
분들이에요. 다음 댄스는 뭔가요?
다음은 locking이라는 이제 락이라는 잠그는 동작을 이용해서 추는 펑키하게 추는 춤입니다.
음, waacking하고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네, 조금 동작도 다르고 이제 추는 음악도 조금씩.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네,
네.
확실히 재밌어요.
어,
맞아요. 재밌어요.
음.
너무 현란해요.
네.
<laughs> 이건 어떤 건가요?
자, 마지막은 오픈 스타일인데
오픈 스타일.
오픈 스타일.
이것은 장르에 상관없이 모든 장르가 다 참여를 할 수 있는 부문이에요.
네.
그래서 방금은 voguing, 이제
Voguing.
브레이킹,
비보잉, 그리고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다양한 장르가. 이번엔 또 힙합.
힙합.
이제 배틀라인업 대회가 그래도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고 벌써 십 회째를 맞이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스트릿 댄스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인지도 같은 게 변하고 있다라는 걸 좀 피부로 느낄 때가 있으신지도 궁금해요.
네, 사실 뭐 배틀 라인업 덕분인 것도 있지만 이제 저희 말고도 이제 방송 매체나 여러 가지 이제 분야에서 활동해 주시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스트릿 댄스 한다고 하면은 다들 장르도 아시고 음악도 아시고 해서 뭔가 이제 정말 꺼리낌 없이 다들 댄스를 즐겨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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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무래도 처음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죠.
너무 많이 달라지고 발전했죠.
<laughs> 네.
네. <laughs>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댄스라는 게 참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
네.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이번에 총 스물, 이십이 개국이 참여를 해주셨다고요, 신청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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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전되기도 했고, 숏폼이 특히나 더 많이 발전이 됐잖아요.
네.
댄서뿐만이 아니고 모든 해외 사람들이 어, 그 영상을 보고, 아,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대회도 있고, 한국에 이, 이런 행사가 있구나라는
음.
네.
것을 조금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좀 그만큼의 많은 수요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가 해외에서도 그렇게 인정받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laughs> 네, 뭔가 마음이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국내외에서 초청받은 심사위원분들도 명성만으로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그분들조차도 쇼를 통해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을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오.
이제 사실 이제 이미 심사위원분들은 이제 여기 참가자 하신 분들이 참가하신 분들이 다들 엄청난 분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오신 김에 춤을 한번 보면 좋으니까 이제 그분들도 쇼를 각자 준비하셔서 이제 마지막 날에 다 한 명씩 이제 쇼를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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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걸 보고 사람들도 아, 정말 높은 위치에 있으신 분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네. 음. <laughs>
네.
전 세계 댄서들 사이에서도 또 레전드라고 불리는 분들의 무대를 만날 수 있는 게 배틀 라인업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 레전드 무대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라커룸.
미국에서 활동하고 계신 프린세스 라커루입니다.
오,
waacking을 주장으로 하고 계십니다.
Waacking.
와.
오,
킹.
락킹, 루나, 유나, 웅, 그리고 주니어.
주니어.
와.
저 재치가
진짜요.
저런 것들도 다 준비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이제 세 분이서 동시에 이제 쇼케이스를 하셨던
미스터 위글.
Wiggles,
이건 어떤 장르예요?
이거 popping이시고 이제 또 tutting도 하셔서 이제 이런 손동작을 많이 하시는
팝?
와, 이제 힙합의 아버지라 할 수 있는 엘리트, 엘리트 포스의 링크입니다.
정말
네, 레전드.
네.
레전드이십니다.
이런 분들의 무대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자리네요.
네. 거의 배움의 장소.
네.
그렇죠.
<laughs>
다들 놀라는 모습.
네.
<laughs>
이때가 진짜 완전 축제였어요.
다들 일어나서.
진짜 다 같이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춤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순간인 것 같아요.
와, 그냥 살짝 보기만 했는데도 춤의 수준이 <laughs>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네.
올해 초청되는 분들도 쟁쟁하다고요. 어떤 분들 오시나요?
올해는 이제 각 장르별로 이제 그 말씀드렸었던 이제 레전드 분들이 이제 각자 오시거든요.
네.
waacking에서는 이제 프린세스 와키샤라는 분이 오시고, 힙합에서는
어.
조셉고.
네, 라는 분이 오시고, popping에서는 주니어 부갈루라는 분이 오시고, 이제 그래서 너무 많아서 저희 라인업이 이제 각 장르별로 이제 레전드를 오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직접 대회를 보면서 즐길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행사가 근데 세계 광주라는 도시를 알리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까 뭐 멕시코, 미국 다양한 국가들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어떤가요?
어, 저희 같은 경우도 반대로 이제 저희가 해, 해외에 나가게 됐을 때 굳이 그 나라의 수도가 아니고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됐을 때, 아, 이런, 이 나라에 이런 지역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지역마다의 특색을 또 다르게 느끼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초청해드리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오시는 분들도 어, 광주, 대한민국에 이런 도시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름도 기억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광주라고.
광주를.
네.
네. 그리고 또 오시면은 사실 어, 배틀 라인업만 즐기기보다는 오셔서 광주를 더 즐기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광주에 즐길 게 이렇게 많구나 하면서.
네.
특히나 음식이 굉장히 맛있다고
아, 그쵸. <laughs>
그렇죠.
다들.
한 번 음식을 시키면 반찬이 기본적으로 한
네.
맞아요.
그렇,
열다섯 가지 나오니까.
전 세계에서 이런 곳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 지금이야말로 지금 좀 명성 있는 글로벌 대회가 됐지만 십 회까지 이끌어오면서 아마 좀 힘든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았는데 어떠셨어요?
힘든 부분 너무 많았죠. 사실 이제 전에는 저희 코로나 시기도 있었었고 아니면 저희가 행사 이제 장소를 대관하는데도 어려움을 겪었던 적도 많이 있었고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실 그것들을 지켜봐 주시는 댄서분들도 많이 계셨고 하면서 저희의 그 행사를 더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지속하고 있던 그 모습들에 반해서 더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근데 좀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십 년까지 대회를 이끌어 올 수 있었던 힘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많이들 찾아주시는 게 가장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그냥 저희 힘으로만 될 수 없는 부분이어서 어, 관람객분들도 마찬가지로 참가자분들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따르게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도 그렇고 그런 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조금 힘을 더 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그만큼 이 문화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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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춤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춤생 춤사.
<laughs> 춤생 춤사.
춤생 춤사.
<laughs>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오늘부터 열리는 올해 대회가 점점 더 궁금해지고 기대가 되는데요. 예고편을 보시면서 한번 함께 즐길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우. 다 같이 put your hands up.
어메이징. <laughs> 정말 다들 개성들이 넘쳐요.
저 많은 분들이 오시느라 광주에 버스표랑 기차가 매진됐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국적도 다양하고.
맞아요.
네. 오, like X.
우, 라인업 X.
와, 진짜 매일매일이 하이라이트라고 입소문이 날 만하네요,
<laughs>
네.
진짜로.
맞아요.
네, 무대들이 너무 멋있는데 야구장에 가도 뭐 응원가라든지 응원하는 동작 이런 걸 알고 가면 훨씬 더 즐겁게 즐길 수
네.
음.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댄스 대회다 보니까 이런 걸 알고 가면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다.
네.
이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어, 확실히 이거는 장르마다 조금 특색이 있거든요. 일단 힙합은 그 멋있는 동작을 했다 그렇게 하면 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아, 요- 요렇게. <laughs> 이건 어떤 의미예요?
어, 어, 찢었다.
너 정말 끝내줬다.
아.
어, <laughs> 어, 찢었다.
찢었다.
예.
네, 그런 느낌.
어.
하고 waacking은 또 약간 좀 우아합니다.
네.
음.
waacking은 약간 이렇게 소금 뿌리듯이 이렇게.
네. 이게 박수거든요.
음, 손짓이 다 다른가 봐요.
이게
아,
박수.
박수인데 세상에서 자, 자, 제일 작은 박수.
박수. 아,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음, 약간 각도를 이렇게.
네. <laughs> 너 정말 잘한다.
어, 정말 잘해.
<laughs> 그러면서 근데 각자가 이제 사실 뭔가 그렇게 놀랬을 때는 원래 이게 자연스럽게
네.
음,
손으로 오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봐주시는 게 가장
맞아. 예,
어, 약간 오, 약간 이런 식으로.
댄서분들에게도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무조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 이렇게.
네.
아, 이제 주도적으로 이렇게 대회 준비하고 광주 스트릿 댄스의 역사를 만들어 오신 분들이잖아요.
음.
앞으로의 계획이나 바람도 들어볼 수, 들어봐야 되겠는데요. 어떤 바람이 있으세요?
어, 저희 이제 라인업이 어, 사실 얼마나 더 커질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안 커져도 지금 충분히 크다고 생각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조금 많이 만족할 수 있는 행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뭐 그냥 단순히 관람만으로 만족을 드릴 수는 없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은 한 분 한 분 저희가 맞춰드릴 수 없다 보니. 근데 이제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조금 섬세하게 신경을 쓰면서 좀 보기 좋은 행사, 보기 편한 행사, 그런 행사로 조금 인식이 남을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고, 음, 사실 더 커졌으면 좋겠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조금 많이 힘들다 보니, 네.
다음에는 마감이 일 분 안에 되는 걸 목표로.
네, 일
<laughs>
예.
분 그렇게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위저드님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이제 저도 확실히 커졌으면 좋겠는데 어 이제 그 커진 만큼 이제 그 수용할 수 있는 장소나 이제 댄서분들이 오셔서 이제 숙, 묵을 수 있는 숙소나 아니면 약간 그런 환경들에 대한 것들이 저희가 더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떤 콘서트를 가든 공연을 가든 좀 더 쾌적, 쾌적한 환경에서 이제 춤을 추기를 바래서 그런 환경들을 좀 메꾸는데 저희가 좀 많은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이제 오신 댄서분들과 저희가 준비하는 사람들의 그런 이제 교류가 잘 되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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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좋겠습니다.
네, 배틀라인업 진짜 앞으로 더 무궁무진하게 성장하고 커질 수 있게 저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KBS 광주방송총국이 함께하고 있는 배틀라인업, 단순한 댄스 대회를 넘어서 청년들의 문화적 에너지 그리고 예술 도시 광주의 면모를 보여주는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 젊음의 에너지와 또 스트릿 댄스의 매력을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남도 이맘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